붓이 지금 이렇게 평붓을 준비를 했어요. 평붓이에요.
안녕하세요, 째배입니다.
네, 오늘은 수채화 기법 중에 번짐 기법을 활용해서 색상 그라데이션을 낸 후에 그 위에다 저렇게 실루엣으로 그림을 그려서 일러스트 느낌을 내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저희 학생들이 한 작품인데요. 수채화 거의 처음 다루는 분들도 금방 쉽게 할 수 있게 알려드릴 테니 잘 보시고 꼭 한번 여러분만의 일러스트를 그려보세요. 평붓이에요. 이게 준비를 한 건데 요거는 납작하게 나오기 때문에 붓질이 그라데이션 할 때 훨씬 유용해요. 붓자국을 일정하게 낼 수 있기 때문에 임의의 색을 골라서 하나 발라주고, 그리고 바로 옆에 색깔의 변화를 줘서 또 밑에다가 발라주는데, 자, 이렇게 닿게 되면은 이 부분이 번지게 되죠. 마르기 전에 옆에 닿게 칠하게 되면은 이렇게 서로 번지는 느낌이 이제 들죠. 여기다가 또 만약에 나는 더 뭔가 뭔가 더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라고 한다면 이렇게 물을 묻혀서 해주면은, 자, 자연스럽게 번지는 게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건들 때마다 번지는 느낌이 드는 게, 주의사항은 꼭 마르기 전에 연결해서 칠하셔야 두세 개의 경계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집니다. 여기 지금 되게 많아요. 이렇게 물이 맺히는 상태예요. 물이 많아요. 물이 이렇게 돌아다니죠. 그러면은 마르는 시간도 오래 걸리겠죠? 그만큼 물이 많으면. 자, 한 요 정도로 먼저 칠해서 갔어요. 근데 최대한 매끄럽게 되게 붓자국이 남지 않게 가장자리까지. 자, 이렇게 갔어요. 아까 만들어놨던 보라색을 바로 투입시켜서 위에다가 칠해주면서 최대한 매끄럽게. 근데 너무 많이 또 손대지 않게, 가급적이면 가능하면은 짧은 시간 안에. 그리고 이렇게 이제 경계가 생길 것 같으면은 물을 살짝씩 더 해서 한 번 더 터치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밝은 파랑으로, 사실 지금 조금 늦기는 하는데 제가 설명과 동시에 하고 있어서 사실 더 빨리 해야 돼요. 좀 더 파란색으로 지금 이제 갔죠? 자, 균일하게 되게끔 붓질이 해줘야 돼요. 붓질을. 이 물감 양이 종이 위에 균일하게, 그러니까 일정하게 얹어지게끔. 어쩔 수 없이 경계가 좀 생겼네요. 그럼 이러면 좀 안 예쁘거든요. 최대한 한번 이렇게 다시 리터치를 위에까지 해보면서, 자, 그 다음에 그대로 그냥 쓰던 거 그대로 빨리 제가 생각을 할 겨를이 없으니까 약간 붉은 계열 이걸로 빨리 빠르게, 약간 주황 계열 빠르게. 그리고 마지막에 노란색이 되게 밝은 노란색이 나오게 해줄게요. 자, 이쪽은 색이 난색이랑 한색이 이제 합쳐지면서 좀 탁해지거든요. 반대로 이번에 어쨌든 이번엔 좀 더 잘 해본다는 생각으로 반대로 다시 이제 해볼게요. 거꾸로 해보면 돼요. 이렇게. 자, 요게 이제 마르고 난 다음에 이걸 말리고 난 후에 여기다가 가운데에다가 뭔가를 이제 더 그려서 완성을 할 거예요. 자, 잠시 마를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네, 자, 지금 이제 다 말렸어요. 드라이기를 활용해서 다 말렸고, 이게 이제 만졌을 때 원래 처음 칠하기 전에, 수채화 하기 전에 느낌처럼 그대로 건조가 될 때까지 확실히 말려주고, 약간 뭐 촉촉해도 괜찮기는 한데 드라이기가 없는 경우에는 그렇고요. 어쨌든 겉면은 확실하게 말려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지문이 약간 찍혔고 뭐 약간 지저분한 부분도 있어요. 제 손에 이제 기름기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없도록 최대한 조심하게 이렇게 종이를 다뤄주면은 훨씬 더 깔끔한 그라데이션 작품이 나오겠죠. 이번에는 이제 얇은 펜, 얇은 붓으로 자, 어두운 색깔 만들어서 두 가지 보색 섞어서 어두운 색깔 만들어서 가운데 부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조합들은 보색 관계 그리고 명도가 어두운 색들을 위주로 섞어주면은 거의 블랙에 가까운 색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울트라마린, 반다이크 브라운. 자, 이제 가운데 쪽에 최대한 신중하게 형태를 만들어주면 상상을 해서 어떤 모양을 만들지. 정체불명의 지금 나무를 그리고 있습니다. 떨려서 손을 떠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약간의 수전증이 있습니다, 원래. 나무를 하나 그렸고요. 노을이나 새벽 하늘이니까 역광일 거고, 어두운 실루엣으로 형태만 잡으면 되니까 쉽게 배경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바다 혹은 호숫가 섬에서 한가롭게 낚시하는 풍경을 그리게 된 거고요. 원래는 스케치하고 하는 게 더 실수 없이 할 수 있었을 텐데 이 그림 녹화할 때에는 한 번에 하는 느낌을 최대한 살리려고 스케치 없이 즉석으로 생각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기 아래 물 쪽은 반사되는 것까지 그렸어야 되는데 저 때는 생각을 미처 못했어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그렇게 할 때 물 같은 거 반사되는 것까지 그려주시면 제 그림보다 더 좋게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라데이션을 활용한 이런 배경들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그라데이션으로 끝나도 괜찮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배경을 더 그려서 자기가 원하는 이미지를 표현을, 떠오르는 이미지를 주로 바다나 뭐 하늘, 그런 노을 이런 배경으로 하면은 쉽게 또 이미지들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